뭘, 으아! 자, 오늘 할 게임은 Bleeding Roots라는 스팀 공포 게임입니다. 이전에 본 적 없는 책에서 식물을 돌보는 다른 방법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불안감이 가득하지만 새로운 친구로 성장할지도 모릅니다. 라고 하네요. 바로 해봅시다. 조작이 좀 특이하네. 뒤에 있겠죠? 우선 모든 식물들에게 물을 줘야겠다. 물망초. 내가 정원에서 처음으로 꽃을 피우는 데 성공한 식물이야. 그때는 그저 예쁘다고만 생각했는데 지금은 마치 내 뒷모습을 지켜보는 오랜 친구 같아. 라벤더. 나는 언제나 라벤더 냄새를 좋아했다. 얼마 전 동네를 걷다가 이웃집 라벤더를 본 적이 있는데 저항할 수 없을 정도로 매력적이었다. 그 꽃들은 어느 때보다 건강해 보였어. 라일락. 어느 책에서인가 라일락이 가정의 행복을 상징한다는 내용을 읽었다. 어린 시절 집에서 엄마와 함께 라일락을 돌본 기억이 난다. 아스포델. 아스포델은 정말 근사해서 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편해진다. 이 느낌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에게 꽃을 보여주고 싶다. 신화에 따르면 이 꽃이 저승에서만 피어난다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다. 물 다 줬나? 이 정도면? 오는 길에 남았나 보네. 푸른 양귀비. 푸른 양귀비는 오랜 추억과 연관되곤 한다. 이 꽃들을 보고 있노라면 먼 옛날 학교 운동장에 심었던 푸른 양귀비들이 떠오르곤 한다. 이 꽃들은 아이들이 뛰어다니든 말든 신경도 쓰지 않아서 그 점이 참 멋지다고 생각하곤 했다. 이게 끝인 것 같구만. 여기도 줘야 되나? 알로에 베라.
알로에베라는 의학적 목적으로 널리 사용된다. 이 식물의 잎에는 다양한 종류의 상처를 치료하고 피부를 보호하는 성분의 젤이 함유되어 있다. 나도 너처럼 사람들을 도울 수 있었으면 좋겠구나, 꼬마 친구. 나무에도 물 줘야 되나? 나무는 안 줘도 되는 거구만. 뭐야, 화장실인가? 테이블. 나는 도서관에서 이 책을 찾았어. 이 책에는 식물을 돌보는 색다른 방법에 대해 적혀있지. 다른 사람들에게는 멍청하게 들리겠지만 나는 그걸 시도해볼 작정이야. 메스는 바로 여기에 있어. 메스가 왜 필요한 거지? 식물의 씨앗. 오! 물 대신 피를 주는 거구만. 생각만큼 아프지는 않네 뭐. 이제 물 줬으니 된 건가? 마지막으로 읽은 페이지에 책갈피를 꽂아 넣었다. 이 페이지에는 이렇게 적혀있다. 혈관을 타고 흐르는 피는 우리가 살아가고 성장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이다. 이 피야말로 우리를 움직이는 동력이며 동시에 꽃을 피울 수 있는 핵심적인 열쇠이다. 이제 뭐 해야 되지? 알로에를 옮겼네. 때때로 나는 어째서 이 식물의 가지가 자라는지 궁금해지곤 해. 넌 다른 사람들을 돕고 싶었던 게 아니었니? 나는 언제나 이 꽃 특유의 푸른 색깔이 근사하다고 생각했어. 나는 어렸을 때부터 이 색이 참 좋았지. 그런데 말이야, 내 생각에는 그녀가 여기 머물렀을 때 이 꽃들이 더 잘 자랐던 것 같아. 아, 애인이 있었구나.
이 꽃에 대해 조금 더 조사해보았어. 아마도 이 꽃은 인생에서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한 사람들이 마지막에 도달하는 지옥의 초원을 뒤덮고 있나봐. 그걸 알고 나니 이 꽃이 예전처럼 멋져 보이진 않네. 아, 인생에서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한 사람들? 점점 더 썩어가는 듯한 냄새가 난다. 이 꽃은 매일 성장하고 있지만 예전만큼 행복해 보이진 않아. 아, 뭔가 심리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아졌는데? 몇몇 사람들에게는 물망초의 꽃잎이 마치 눈처럼 보인다. 나 또한 그 사실을 눈치채기 시작했다. 불편한 기분이야. 좀 자랐나 볼까? 좀 자랐네. 나는 또 메스를 잡았어. 어? 마지막으로 읽은 페이지에 책갈피를 꽂아 놓았다. 이 페이지에는 이렇게 적혀있다. 식물의 뿌리는 대지에 피를 쏟는다. 땅을 녹색으로 칠하고 세상을 다시금 아름답게 만들기를 기원하며. 식물. 살을 파고드는 칼날의 느낌이 마음에 들기 시작했어. 어허. 응? 아, 가을이라 색이 바뀌었네. 이 꽃을 볼 때마다 드는 생각은 내가 최근 겪은 수많은 충격들에 대해 생각하는 것뿐이야. 대체 누가 나를 기억해 줄 수 있을까? 너는 많은 고통을 치유할 수 있겠지만 나를 도울 순 없어. 아, 주인공 상태가 심각한데. 어, 까마귀야. 어이! 이 정원이 내게 얼마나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엄마에게 차마 말할 수 없었어. 어쩌면 이 라일락은 아직도 기다리는 게 아닐까? 나와 그녀가 사이좋게 꽃에 물을 주는 나를 말이야. 아, 아직도 그리워하고 있구만.
내가 죽으면 이 꽃에 파묻혀 깨어나지 않을까 생각하곤 해. 그러면 더 이상 외롭지 않을 거야. 이 냄새는 중독적이야. 내가 꽃을 잘라 집안에 들여도 냄새가 계속 남아있을까? 꽃잎에 새겨진 눈들이 눈 한 번 깜빡이지도 않은 채 집요하게 나를 바라보고 있어. 친구조차도 너를 배신할 것만 같아. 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뭔가 좀 자랐네? 이번엔 삽? 이게 필요할 거야. 메스는? 과연 이 책이 더 이상 나에게 도움이 될까? 삽을 왜 이렇게 잡어? 기묘한 식물. 응? 식물을 파냈다. 이제 그것은 원래 가져야 할 삶에서 쫓겨난 나를 떠올리게 합니다. 그 아름다움은 불완전하고 뒤틀린 나 자신의 성찰과 대조적입니다. 하지만 이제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단순한 씨앗도 이 피에 오염된 토양에 걸맞은 그릇이 될 수 없습니다. 지구는 훨씬 더 깊은 무언가를 갈망합니다. 이제 뭘 해야 돼? 흙구멍. 뭘, 으아! 이 피를 마셔. 겨울이 가까워지고 있으니까. 내일은 우리에게 새로운 날이 될 거야. 뭐 하는 거야? 다 시들었네. 한심하구나. 너는 스스로를 구할 수조차 없었어. 이 꽃이 어떤 색깔이었는지 기억조차 나지 않는다.
의외로 물 없이도 오래 살아남았구나. 놀라운 일이네. 이 꽃은 마땅히 가야 할 곳으로 갔어. 더 이상 아무 향기도 풍기지 않아. 쓸모없어. 이 꽃의 눈은 더 이상 나를 보지 않아. 어, 뭐가 자랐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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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책이라면 충분히 읽었어. 내 아이. 어휴. 그들의 맥박이 뛰는 소리가 저 아래에서 들려. 그들이 나를 부르고 있어. 내 호흡이 그들의 심장을 뛰게 하고 그들의 심장이 내 심장을 움직이게 해. 이 박동은 멈추지 않을 거야. 그들은 나를 초대하고 있어. 저 아래에서 함께 하자면서. 너무 오랫동안 길을 잃고 헤맸지만 이제 내가 무엇을 찾고 있는지 알았어. 할 수 있는 일은 단 한 가지뿐이야. 어이씨. 나는 한때 절망한 채 어둠 속을 더듬고 있었다. 하지만 이 연약하고 소중한 것은 나의 막연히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먼 아름다움에 눈을 떴다. 그 뿌리는 땅에 묶여 떠나지 못하지만 여전히 자라고 있다. 이 식물은 언제나 줄기를 뻗어나가지만 나는 그 성장이 불완전하다는 걸 안다. 마지막 단계가 무엇인지 깨달았다. 이건 내가 직접 해야만 하는 일이다. 들어간다. 아.